박원순표 친환경 농산물에서 유해농약이 검출됐습니다. 아, 그뿐만이 아니에요. 원산지를 속인 물품이 납품되는 등 학교 급식의 총체적 부실이 드러났습니다. 농약을 처먹으려면 니들이나 처먹지! 왜 우리 아이들한테 농약을 처먹이냐 이 말이에요.
있지도 않은 광우병 갖고 이 대한민국을 일 년 동안 무너뜨렸습니다. 지금 확인된 이 농약 급식에 대해서는 누구 하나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한테 불똥 튈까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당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연루되어 있는 이 시피아, 말 그대로 원피아, 이러한 놈들 가만두면 안 됩니다.
자, 박원순 시장의 포스터에 보면 당신 곁에 누가 있습니까? 라는 말이 나옵니다. 당신 곁에는 농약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요. 하루에 최고 미니멈을 잡은 이십육만 끼를 어떻게 유기농으로 다 먹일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결국 국민의 세금을 자기 주머니로 넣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여러분.
무상급식이니 무, 무료 교육이니 할 수도 없는 엉터리 공약을 걸어놓고 또 어린 애들 아마 자기 손주라고 하면 원순이는 절대로 이렇게 안 했을 겁니다.
감사 결과를 보면 서울시 무상급식이 농약을 먹는 우리 어린 학생들을 중병에 앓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장래의 책임을 진 세대인 어린 학생들에 대한 국민적인 범죄이자 행정 책임은 당장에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원순 후보는 농약 급식의 배후를 밝히고 해당 업체와의 관계에 대해 속히 입장을 밝혀야 한다. 친환경 외치더니 농약 급식이 웬 말이냐. 하나, 박원순 거짓말에 우리 아이들이 죽어간다. 하나, 무상, 공짜 외치더니 혈세로 특정기업 배불리나. 하나, 농약 급식, 혈세 낭비 박원순은 사퇴하라. 그런데 이런 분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먹이는 거, 이렇게 농약이 많은 것을 여러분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아이들한테 농약 먹이고 납품업체 계약 비리가 있는 이 서울시 무상급식에 우리는 그 실체와 의혹에 대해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책임자에게 따져묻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